트로이가 불타던 그날, 아프로디테의 아들이자 트로이의 왕족이었던 아이네이아스는 소수의 일족만 거느리고 트로이를 탈출했습니다. 아이네이아스와 그의 일족들은 수일간 지중해를 떠돌다가 카르타고에 도착합니다. 그곳에서 아이네이아스와 카르타고의 여왕이었던 디도는 서로 사랑에 빠지며 함께 카르타고를 통치하기도 했는데, 아이네이아스가 몇 달간 카르타고에만 머물자 제우스는 헤르메스를 보내서 아이네이아스에게 카르타고를 떠나 이탈리아로 가서 새로운 나라를 세우라고 명령합니다. 결국 아이네이아스는 카르타고를 떠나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아이네이아스를 너무 사랑했던 디도는 군사를 보내 아이네이아스가 카르타고를 떠나지 못하도록 막으려고 했지만 아이네이아스가 카르타고를 떠날 마음을 포기하지 않자 디도는 먼 훗날 나의 자손과 당신의 자손은 영원히 적이 될 것이라며 아이네이아스를 저주했습니다. 디도가 저주를 내리고 915년이 지난 기원전 265년 로마 원로원은 유례가 없던 중대사를 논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원로원에는 로마의 구원을 요청하는 시칠리아의 도시국가 메시나의 사절단이 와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메시나는 시라쿠사의 공격을 받는 상황이었는데 메시나에서는 카르타고와 로마 중 어느 쪽의 구원을 요청할지 고민하다가 카르타고보다 가까이 있는 로마의 구원을 요청하게 됩니다. 하지만 로마는 메시나의 구원 요청을 망설이게 됩니다. 당시 메시나는 로마 연합에 소속이 되지 않은 도시였기 때문에 로마는 섣불리 도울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로마가 메시나를 돕지 않았을 시에는 시칠리아의 절반을 지배하고 있던 카르타고가 메시나와 시라쿠사까지 점령할 가능성이 있었고, 그렇게 된다면 이탈리아 남부 해안의 도시국가들이 카르타고의 영향력에 들어갈 수 있었으므로 로마는 거절도 수락도 쉽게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원로원에서 최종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자 원로원은 민회에서 이 문제를 표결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로마의 시민들로 이루어진 민회에서는 메시나의 도움을 받아들이자고 결정하였고 로마는 메시나를 도와서 시칠리아에 참전을 하게 됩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전쟁이 23년 동안이나 지속되리라고 생각한 로마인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1차 포에니 전쟁의 첫 해인 기원전 264년 로마군을 이끌 집정관으로 아피우스 클라우디우스가 선출되었습니다. 클라우디우스 가문은 로마의 유력 귀족 가문으로 보수적이고 강한 책임감, 강경한 태도를 보여온 가문입니다. 이런 태도는 평소에는 클라우디우스 가문의 발목을 잡기도 하였지만 전시에는 오히려 도움이 되었습니다. 기원전 264년 클라우디우스의 임기가 시작함과 동시에 로마군은 아피아 가도를 따라 남쪽으로 진군하기 시작했습니다. 로마군은 남쪽의 항구 도시였던 레기움에 도착했고 레기움에는 로마 연합의 도시들이 제공한 수송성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당시 메시나의 동태를 정찰하기 위해 파견된 카르타고의 척후선도 해협을 건너려는 로마군의 함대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클라우디우스는 이에 개의치 않고 해협을 건너기 시작하고 곧 시칠리아에 상륙하였습니다. 시칠리아의 로마군이 상륙하자 시라쿠사와 시칠리아의 절반을 지배하고 있던 카르타고는 큰 위험을 느끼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카르타고와 시라쿠사는 서로 동맹을 맺었고 메시나를 향해 남쪽과 서쪽에서 카르타고군과 시라쿠사군이 진격하게 되었습니다. 클라우디우스는 먼저 남쪽에서 오는 시라쿠사군을 상대했습니다. 시라쿠사군은 로마군보다 수적으로 앞섰으나 시라쿠사군은 용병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로마군은 정예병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로마군은 손쉽게 시라쿠사군을 격퇴했고 기세를 몰아서 서쪽의 카르타고군도 공격했습니다. 시칠리아에 주둔한 카르타고군도 본국에서 파견된 정예병이 아니라 시칠리아 수비대에 불과했기 때문에 로마군의 상대가 되지 못했습니다. 카르타고의 수비군을 격파한 클라우디우스는 급히 말머리를 돌려서 시라쿠사의 수도를 포위하였습니다. 클라우디우스가 시라쿠사를 포위한 사이 겨울이 다가왔고 로마에서는 이듬해 로마군을 이끌 집정관을 선출했습니다. 포에니 전쟁 첫 해인 기원전 264년 두 명의 집정관 중 클라우디우스만 시칠리아의 로마군을 지휘했습니다. 포에니 전쟁 둘째인 기원전 263년에는 두 명의 집정관이 모두 시칠리아로 파견되었고 시칠리아에 있는 로마 군단의 숫자도 두 개의 군단에서 네 개의 군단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러자 시라쿠사에서는 로마를 향해 항복의 사절을 보냈고 로마는 시라쿠사에 다음과 같은 조항을 제시합니다. 양국의 동맹관계는 15년으로 기한하되 이의가 없으면 무기한 연장된다. 로마는 시라쿠사의 독립과 자치권을 존중한다. 시라쿠사는 로마에 밀을 의무적으로 판매한다. 시라쿠사는 로마 연합의 병력을 제공하지 않아도 된다. 시라쿠사는 로마의 배상금으로 100달란트를 지불한다.
항복사절에게 제시하는 조건치고는 매우 관대한 제안에 시라쿠사는 즉시 로마의 제안을 받아들이고 카르타고의 동맹에서 로마의 동맹으로 전환하게 됩니다.